이탄희는 서울법대 졸업 후 하버드 로스쿨을 수료하고 이재명은 중앙대 법대를 졸업합니다. 이탄희는 사시 합격 후 수원지검 판사가 되고 이재명은 사시 합격 후 노무현 변호사 연설을 듣고 변호사가 됩니다. 이탄희는 판사 블랙리스트 관리를 거부하며 판사 사표를 내고 이재명은 성남시장에 연속 당선됩니다. 이탄희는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로 입문하여 용인정에서 당선되고 이재명은 대선 경선 3위를 합니다. 이탄희는 증오정치 종식을 위해 선거제 개혁에 모든 것을 걸겠다고 발언하고 이재명은 대선에서 역대 최소 격차로 낙선합니다. 이탄희는 한동훈을 상대할 유일한 의원으로 평가되고 이재명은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된 후 24일간 단식을 합니다. 용혜인이 개혁연합신당 창당을 주도하겠다 고 밝히자 이탄희가 개혁연합신당 도전을 응원합니다. 이탄희는 이탄희TV의 위성정당 금지에 이재명이 앞장서야 한다 는 글을 기재해 논란이 증폭됩니다. 이동형 등은 국민의힘이 위성정당으로 추가 30석을 차지해 제1당이 되어버리면 민주당은 그때 가서 후회해도 소용없다며 비판합니다. 1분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